제주 한림 앞바다에도 비양도가 있지만 제주 우도에도 비양도가 있습니다. 대한민국 백패킹 3대 성지 중 한 곳입니다. 제주 우도 비양도에는 현무암으로 쌓은 봉수대가 있고 쑥부쟁이 지천으로 핀 초원이 있고 검은 갯바위 너머 청정바다가 있고 공중 화장실도 있습니다. 불편을 즐길 각오만 되어 있다면 자신의 깊고 깊은 서랍 속에서 자연과 마주하며 자연으로부터 실효성 있는 위안 받을 수 있습니다. 제주 우도 비양도 바다에 풍덩 몸을 맡겨도 되고요. 봉수대 올라 바람의 노래 들을 수 있고요. 쑥부쟁이로부터 변변찮은 존재의 아름다움도 배울 수 있습니다. 360도로 펼쳐진 하늘 아래 제 아무리 잘났다 날뛰어도 하늘은 지배자이고 인간은 피지배자임을 받아들이게 됩니다.